좀 더 채워야 돼요. 조금씩 조금씩 차고 있겠죠? 이제 채우고 있네요. 자, 지금 스태미나 컨트롤 하고 있어요. 하고 있는데, 네, 초콜릿님 조심히 들어가십시오. 아, 잡혔다. 받아. 야, 간다, 받아. 아이, 자. 아, 헤딩을 하면 어떻게 하니? 받아야지. 뭐야?
Come to mommy, Jason.
I mean,
Come to mommy.
아, 이 친구가 제이슨.
This Jason was pretty bad.
You. 와, 제이슨, Mommy is proud of you. You are a great son. Jason, you got a work here. Mommy is proud of you. 자, ready 해주고, 제가 ping이 많이 높네요. My ping is very high, so it's difficult. 자, 제가 ping이 좀 높아서 좀 어려울 것 같아요. I will drink water. 자, 물 마시러 간다네요, 제 친구. 오케이. 자, 일단 러시아 서버라서 ping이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죠. Ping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는데 일단 한 판 해보고 좀 아니다 싶으면 다른 방으로 혼자 가겠습니다. 한번 가볼게요. 일단 제가 지금 착용하고 있는 perk은요, 공격속도 빨라지는 거, 그리고 medical 스프레이 2번 쓸 수 있는 거, 그리고 두꺼운 피부, 몸빵이 좀 좋아지죠. 에너지가 좀 HP가 많이 증가해요. 그래서 데미지를 많이 버틸 수 있습니다. 어깨 빠질 때까지 버틸 수 있는 데미지가 꽤 많이 있어요. <clears throat> 제 ping이 높아서 제이슨 얼굴을 때리는 거가 좀 힘들 텐데 시도는 해볼게요. 제이슨 마주쳤을 때 한번 시도를 해보겠지만 아마 대부분 grab에 잡힐 확률이 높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Ping이 왜냐면 제가 300이고 나쁨이거든요. 예, 제 ping이 높아서 살아남기 힘들 거라고 좀 얘기를 해놨어요. 좀 우는 소리를 해놨으니까 도와주겠죠. 맵은 히긴스 헤븐이고요. 1984년.
자, 제이슨은 빵봉지 제이슨이에요. 이 빵봉지 제이슨은 뛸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조심해야 돼요. 스태미나 관리 잘해야 되고요. 그리고 덫을 7개를 가지고 시작하거든요.
Did anyone else get away?
여기저기 덫을 많이 깔아놓을 거예요. 퓨즈 앞에라든지 자동차 앞에라든지 퓨즈를 굉장히 많이 깔을 수 있기 때문에 두세 개 이상 깔 수 있기 때문에 덫에 대한 대비도 좀 해야 되고요. 아, 메로나님 안녕하세요. 안녕히 주무셨어요? 핑이 높을 때요? 네, 그렇죠. 좀 약간 거리가 벌어진 게 있어서 제 화면보다 거리가 좀 있기 때문에 좀 약간 예측으로 해야 되죠. 좀 예측하고. 자, 일단 여기는 생존 아이템이 없어요. 지금 이쪽에서 3명이나 태어났네요. 7시 방향이고요. 제 지도를 먹었고 저는 위쪽으로 올라가겠습니다. 9시 방향으로 올라갈게요. 자, 9시 방향에서 아이템을 먹고 파밍을 하고 가겠습니다. 일단 빨리 움직여서요. 저 9시 방향에 집이 하나 있으니까 저 집을 제가 독식을 하면 좀 주머니 칼 하나 정도 나오지 않을까 낙관적으로 한번 생각해 볼게요. 일단 문 닫고, 자, 문 잠궈주고요. 이제 이 집에서 저는 파밍이 끝났으면 좋겠네요. 이 집에서 파밍을 끝내야지 제가 좀 생존을 도모할 수 있는데 좀 불안하네요. 불안합니다. 마지막 하나. 짜이씨, 꽝이다. 꽝이네요. 자, 이번 판 힘들어졌어요. 이번 판 매우 힘들어졌어요. 자, 그러면 마저 저 공동묘지 가서 메디컬 스프레이 하나랑 총 하나 가끔 저기 있거든요. 노려볼게요. 아이템을 좀 잘 나오는 곳에서 태어났으면 좋겠는데. 자, 일단 공동묘지 쪽으로 거의 다 와갑니다. 여기 묘지예요. 메디컬 스프레이랑 그 다음에 산탄총, 엽총이 자주 나오거든요. 그럼 여기서 한번 볼게요. 나올지. 저 앞에 메디컬 스프레이가 보이십니까? 저 앞에 메디컬 스프레이가 하나 있죠? 자, 일단 먹어주고요. 여기가 가끔 총이 있는데 오늘은 없네요. 자, 오늘은 없어요. 이번 판은 없어요. 아마 제이슨 엄마 집은 저 6시 방향에 저 섬에 있을 테고요. 아, 진실님 어서 오십시오. 언제 오셨어요? 방금 오셨구나. 자, 모두 식사들 하셨습니까?
아, 식사 아직이시겠구나. 식사들 맛있게 하시고요. 일단 main house 쪽 제가 한번 들려볼게요. 여기 사람이 있긴 한데, 그래, 12시 집. 12시 집이 파밍 안 됐을 거예요. 12시 집에 빨리 가서 안에서 스태미너 회복하면서. 제이슨 있다. 옆집에 제이슨 왔는데요? <laughs> 제가 지금 윗집에 12시 방향 쪽으로 파밍을 왔는데 지금 옆집에 제이슨이 지금 집들이 와 있어요. 문 잠가주고. 한 명 죽었네요. 죽었어요 지금. 자, 문 잠가야 돼요. 저희 문 안 잠가놨거든요. 문 잠가, 문 잠가, 문 잠가, 문 잠가, 문 잠가. 자, 문 잠글게요. 자, 문 잠가 주시고. 오케이. 한 대 맞았다. 좀 상황이 구리네요. 주머니 칸 하나 먹고요. 오케이. 먹었고요. 자, 가는 길에 여기서 한 대, 자, 딱! 자, 한 대 때렸고요. 자, 파밍 마저 하고. 아이템을 먼저 먹어갈게요. 자, 폭죽 먹었고요. 폭죽 먹었고. 자, 이제 일어나겠죠? 여기 뭐가 있나? 일단 때렸는데 제이슨이 컴뱃 스탠스라서 지금 스턴이 안 걸렸어요. 스턴이 안 걸렸고요. 자, 여기서 한번 띄워주고, 자, 넘어갈게요. 넘어가고요. 아직 서랍이 좀 더 있었거든요. 여기서 먹고 가겠습니다. 최대한, 자, 그레이트. 자, 그레이트. 그리고 메디컬 스프레이 한번 뿌려주고요. 왜 안 뿌려져? 뿌려주고. 자, 메디컬 스프레이를 뿌리는 이유는 저 안에 메디컬 스프레이가 하나 더 있거든요. 자, 데미지가 다 회복됐나봐요. 더 이상 써지진 않네요. 새 걸로 바꿔서 갈게요. 새 걸로 바꾸고. 자, 일단 방금 전에 싸우느라 야구방망이가 부러졌거든요. Flare gun 들어주고요. 자, 지도를 한번 보고 상황 파악을 해봅시다. 일단 4인용 자동차, 2인용 자동차, 경찰에 신고하는 거, 이렇게 세 가지 방법이 있는데 4인용 자동차에 배터리 하나 넣었네요. 뭐 딱히 좋다, 뭐 안 좋다라고 말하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아직 시간이 좀 이르니까 볼게요. 자, 여기는 없고, 일단 이 집에 대한 파밍이 끝났네요. 자, 여기는 아까 못 뒤져봤죠? 자, 없네요. 자, 나갈게요. 자, 이제 저는 주머니 칼이 두 개나 있죠? 네. 위대한 전사의 후예가 됐죠. 이제 무서울 게 없어요. I found gasoline. 오케이. 자, 저 친구가 가솔린을 찾았대요. 오케이. 오케이. 자, 써주고요.
저 친구가 가스를 찾았다고 하는데 그렇다면 차키만 있으면 돼요. 차키만. 여기 사람이 죽어있으니까 시체를 한번 뒤져볼게요. 자, 미안해요. 혹시 뭐 있나가 한번 보고요. 없어요. 자, 이 안에 혹시 뭐가 있나? 너는 뭐 있니? 얘도 뭐 없고요. 배터리 있네요. 어떻게 해야 되지? 배터리를 제가 들어야 될까요? 일단 배터리를 들게요. 일단 배터리 들고 어디에 뭐가 있는지 몰라서 지금 메인 하우스 옆에 있는 게 4인용 자동차인지 뭐인지도 모르고요. 여기 근처에 자동차 키 없죠? 없어요. 일단 제가 수리가 가능하기 때문에 만약에 여기 있는 차가 2인용 자동차라면 제가 배터리를 끼워 놓을게요.